안녕하세요, 더테크입니다. 어, 부천에 갔다 왔습니다. 부천에 뭐하고 왔냐? 선반, 그 다음에 밀링, 원캐드캠 관련돼서 굉장히 또 관심이 많으세요. 어, 사장님께서 또 이렇게 어, 모 지인한테 또 소개를 받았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M사의 캐드캠을 쓰고 있는데 어, 어떻게 하다 또 저희 원캐드캠을 또 구매하고 싶은지 제가 한번 물어봤습니다. 첫 번째로 이제 가격, 가격이 저렴하다는 거. 가격이 이제 사백팔십만 원부터 시작을 하죠. 아, 원캐드캠에서 하고 있는 이 프로모션이 있습니다. 프로모션. 아, 두 대를 구매하면 열 대를 쓸 수 있습니다. 두 대, 두 대만 구매. 근데 나는 뭐 세 대밖에 안 쓰는데, 아니면 뭐 다섯 대밖에 안 쓰는데 뭐 열 대까지 주냐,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들 계십니다. 근데 어, 그냥 이건 이벤트입니다. 이것도 언제 끝날지 모릅니다, 여러분들. 어, 줄 때 받아먹자 라는 그런 <laughs> 개념으로 접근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줄 때 먹어, 이런 느낌 있잖아요. 예, 그런 걸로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거기 같은 경우는 작업자가 한 세네 명 되고 머신센터가 한 일곱, 일곱 대 정도 되더라고요. 그러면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렸죠. 이제 두 대를 구매하시면 이제, 어, 열 대, 열 대 컴퓨터를 동시에 사용할 수 있다 그랬더니, 어, 굉장히 좋아하시고요. 그 후에 비용 나가는 게 있냐? 없습니다. 저희는 한 방, 한 번만 내면 끝나니까요. 굉장히 깔끔하죠. 어, 업그레, 업그레이드, 어, 나중에 이제 지금 구 버전인데 십 버전을 하면 어떻게 되냐? 그렇게 말씀하시길래, 어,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선택사항입니다. 자, 근데 이제 십 버전에 올라갔을 때 내가 원하는 기능이 있다? 그러면 뭐 비용 좀 내고 업그레이드 하시면 됩니다. 업그레이드 비용이 그렇게 막 많이 부담스러운 수준이 아니고, 어, 구매 내가 사백팔십만 원 냈다면 이십 퍼센트의 차액만 내시면 올라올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 그러면, 어, 견적서를 좀 달라라고 얘기를 하셨어요. 그럼 뭘로? 프로페셔널, 어, 프로페셔널인데, 어, 멀티로, 어, 구매하고 싶다라고 이제, 어, 요청이 들어와서 견적을 이제 드리기로 했고요. 어제 드려, 전달했고요. 예를 들어 사, 여러분들 지금 불법을 쓰고 계신다면 불법은 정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이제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리는 좋은 꿀팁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아, 불법 쓰지 마시고요. 어, 이참에 과감하게, 어, 좀 생각을 바꿔서, 어, 정품으로 돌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정품을 쓰더라도 뭐 좀 되는 걸 써야 되니까 뭐 다수의 캐드캠이 있습니다. 뭐 여러분들 다른 캐드캠 다 알아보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중에서도 근데 원캐드캠이 좀, 원캐드캠에 눈여겨봐야 할 점이 뭐냐면, 저희가 이제 채널이 있다 보니까, 아, 이 영상 그 어떤 tech tip, tech tip에 대한 자료가 꾸준히 올라온다는 게 그것 중에 하나의 핵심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배우기가 쉽다는 거. 어, 그리고 세 번째로 가격이 저렴하다는 거. 그리고 한 번만 사면 끝나는 거. 얼마나 좋은 조건입니까? 원씨엔씨로 한번 시작해보세요. 자, 그러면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